삶의 가치와 존엄성에 대한 믿음은 사실 우리가 가진 사고의 작은 결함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공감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공감은 사실 언제나 제한적이다. 그리고 이 제한된 공감만으로 인류 전체를 제대로 이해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심지어 가장 뛰어난 두뇌를 지닌 사람들도 인류 전체를 온전히 볼 수는 없다. 특정한 사람만 주목하고 그가 엄청난 재능을 보여주면 인류의 보물이라며 과대평가해 버리곤 한다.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배경처럼 잊힌다. 또 모든 사람들은 생각한다고 해도 특정 충동이나 이타적인 모습만 강조하면 결국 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된다. 대부분 사람은 세상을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고 다른 사람들의 고통이나 운명까지 함께 상상하기는 쉽지 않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모든 존재를 깊이 공감한다고 해보자. 그는 세상의 무목적성과 무한한 고통을 함께 느끼며 삶의 의미를 의심하게 될지도 모른다. 마치 자연의 낙엽처럼 자신이 무의미하게 소모된다고 느낄 수도 있다. 그럼에도 절망만 있는 건 아니다. 어떤 시인은 이런 허무 속에서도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도 나름 낭만적이지 않을까 하며 스스로를 위로할 수도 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런 태도일지 모른다. 삶의 가치는 우리의 한계와 불완전함 속에서 다시 질문된다. 그리고 그 질문이야말로 진짜 공감과 깨달음의 시작이다. 우리가 공감하지 못했던 그곳에 우리가 놓쳤던 아름다움이 숨어 있을 수 있다. 그러니 흐릿한 배경에 눈을 돌려보자. 그곳에 우리가 놓치고 있던 다른 아름다움이 있을지도 모른다.